어디서 그런 막말을 하십니까?
아니, 봐라. 안녕하십니까. 남북연구소 정명훈입니다.
네, 정연아입니다.
예.
아, 오늘 또 저희 아빠가 <laughs> 얘기를 하다가 저희 아빠는 한국에 오니까 마누라가 필요 없다고 이렇게 막 막말을 막 남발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라고 이유를 물어봤는데 그 대답이 너무 황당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아빠가 <laughs> 아, 저한테 왜 마누라가 필요 없다고 했는지 그 이유를 한번 좀 들어보시죠.
아, 여러분들도 아마 이게 내 얘기하기 전에도 어, 그건 맞다.
예.
아마 그럴게요. 남자분들은 다. 왜 그런가 하면 한국에는 여자 손을 걸치지 않고도 남자 혼자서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어.
뭔데요? 예. 어디서 그런 막말을 하십니까?
아니, 봐라. 아, 세, 세탁은 세탁기가 다 해주지.
<laughs> 응.
그 다음에 음식을 하는데도 내가 오늘은 라면 먹고 싶다면 라면 툭 터뜨려서 끓여서 저 전자레인지라 끓여서 먹으면 되잖아.
음.
그렇게 하고 물을 길어올 일이 있나 정수기로 물 받아 먹으면 되고 수돗물이 다 나오고.
음. 네.
그러니까 여자가 하는 일이 다 줄어들고 없어. 밥가마 밥 하는 거 밥가마가 다 해주, 해주잖아.
응.
어? 그러니까 뭘 할 게 있나.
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
그러니까 그 여자 손이 필요한 북한 현실하고 여기 한국 사회는 여자가 손이 필요 없이도 남자 혼자도 얼마든지 살 수 있다는 거야.
예. 아니, 그 말씀은 지금 저한테도 그 말씀 하셨는데 나는 라면 하나면 된다.
음, 음, 음.
그 무슨 말씀이십니까 도대체?
아니, 내 라면이 하면 라면이라 하기만 하면 있지 좀 역사가 있어. 라면은 내가 그 전에 북, 그 평양에 그 해외 올라갔잖아.
네네네. 네네. 뭐 한두 번 올라가야 말이지.
그때에 그 아, 그, 저, 뭐, 그, 계속 올라갔지만은, 한 친구네 집에 가니까, 외, 외교, 저, 뭐, 좀 외국에 왔다 갔다 하는 친데, 그 치 아는 치가 있어서 그 친네 집에 가니까, 그 인민무력부 외, 외사부에 있는 치야.
네. 네. 네네.
그래서, 그, 봉지를 하나 이렇게 튀면서, 이거 하나씩 먹자.
응.
그러더라고요.
응, 응.
야, 이게 뭐 이게 그러니까. 아, 봐자, 뭐, 뭐 신라면이라고 써.
평양에서 신라면을?
어, 근데 보니까, 어, 이게 어디서 뭐 평양에서 나오는 게야? 그러면서, 어, 이거 평양 우리 그 저, 어, 옥류관 국수집 거기서 이렇게 해서 막 나오는 게야?
응.
막 이지 그러더라고. 그러면서 뭐 들어가더니 어디 가서 그 저 도움으로 이렇게 그릇에라 가지고 와가지고, 어, 그래, 그거 툭 해서 그저 뚜껑만 덮, 덮어 놓는 거야.
아. 아, 컵라면이었구나. 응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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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러면서 담배 한 대씩 피자 하면서, 그래, 피우며 앉아서 이말저말 하며 있다가 그냥 먹자 하면서 털어놓는 거 보니까 아, 그게 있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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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있어요?
근데 내 아, 국수, 국수지.
응, 응, 응.
그, 어?
라면이지.
어, 라면이지.
응.
그래서 그거 먹으니까 아, 그렇게 맛있었더라. 근데 그래, 야, 이게 어디 게야?
어,
진짜 평양이 어디서 파는 게야? 내가 가면 갈 때에 싸갖고 와있다면서 이리 쓱 보니까 무슨 이거는 물을 얼마를 넣고 전자레인지 뭐, 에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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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저, 어, 그 이 전자레인지란 건 뭐야? 야, 전자레인지란 뭐야? 하니까 아, 그런 건 보지 말고 먹기나 해.
조리 방법에.
그래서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이놈이 아마 어디 갔다가 아마 올 적에 그거 싸갖고 왔는지 그래서 먹었, 먹었는데 그거는 진짜 있지.
음, 이야.
그거 하나면 만사오케이야. 다 아무거나 다 필요 없어. 거기라 먹다가 국물이 남으면 밥을 좀 가져다 말아 먹으면 되니까 그거 다 필요 없더라고.
왜요, 왜요? 예.
그 안에 뭐 저 뭐 간이 다 맞지 뭐 다 하니까.
아,
그래서 그때게 먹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흔하고 흔해.
예. 어머,
라면도 몇 가지인지 모르겠어.
이야.
어, 그러니까
어머, 아니, 안 그래도 제가 그 북한에서, 그 평양에서 살던 희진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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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거, 그 인어공주. 희진이한테 물어봤어요. 희진아, 북한의 평양에서 신라면을 먹니? 그러고 이제 아빠가 얘기했으니까 물어보니까, 엄마, 언니 무슨 소리예요?
음,
간부들은 신라면 한 박스 주면 무- 완전 그냥 그보다 좋은 뇌물이 없다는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야, 평양에서 이렇게 대놓고 신라면을 먹냐니까, 아, 언니 먹고 오히려 막 이렇게 보여, 이게 나 이런 거 먹는 사람이야. 이러고 막 보여준다는 거예요. 그런데 한국에 오니까 그렇게 귀하고 비싸고 정말 부의 상징이었던 이 신라면이 뭐라 그런 줄 알아요?
음.
한국 사람들이?
흔하고 빠진 게 아니지.
아니, 점심밥 먹었어.
음,
그래서 내가 김밥에 라면 먹었어. 그럼 어머 어떡해, 어떻게 왜 라면만 먹고 다녀?
음, 음.
김밥에 라면이 뭐야?
밥을 먹으라, 라면 먹지 말라, 막 이러잖아.
부... 아니 그러니까 아니 김밥에 라면이면 북한에서는 진짜 고급이에요.
어. 음. 아, 그러니까 이- 그걸 또 북한하고 대비하면 안 되지.
김밥은
여기는 먹을 게 너무 흔하니까 좋은 게 그보다도 많으니까 그러는 거고 북- 여기 또 밥을 먹으면 살이 진다 자꾸 그러잖아.
너무 많으니까. 음 그러니까
그러니까 또 라면이 또 먹으면 살이 진다는 그 소문이 나가지고 그 전에 뭐 그랬대.
음, 음, 음,
그러면서 라면을 뭐 먹으면 좋아 좋지 않다 살이 진다 뭐 이런 소리 잘하더라고.
네, 음.
근데 북한엔 그 뚜문이 먹지 그거 계속 먹, 먹고 밥 먹니?
없어요. 먹고 파도.
그러니까 사람들이 그, 그, 저, 한장하는 거지. 실제.
음.
근데 북한도 즉석국수람 있어.
즉석국수 있는데 이제 면이 우리나라 거랑 다르죠.
있는데, 어, 어, 조금 좀 그, 저, 거칠은 맛이 있고.
<laughs> 예, 뚝뚝 끊기고.
근데 지금은 좀 좋아. 어, 지금 건 좋은데, 그전엔 그랬어.
예.
근데는 그게 그렇게 뭐서, 그, 그, 야, 야, 그런 국수 먹을 겸 즉석국수 먹을 겸, 야, 국수를 오히려 야, 삶아서 먹자.
삶아 먹는 맞아요.
어, 그러지.
북한의 그 컵라면, 우리나라 신라면, 김치라면을 어, 본따서 만든 게 있어요.
음, 음, 음,
근데 면이 올라오다 뚝뚝뚝뚝 다 끊겨서 후루룩 후루룩 마셔야 되거든요. 그 면 기술은 아직 좀 많이 공부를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저희 아빠가 뭐라고 하시냐면 등산에 가셔가지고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.
음.
한국에 오니까 너무 좋대요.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라면 종류가 기가 막히게 많은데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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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어보는 재미가 그렇게 좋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빠는 아, 난 등산 끝나고 가면 무조건 라면 하나 삶아 먹으면 돼! 딱 이렇게 하는데 라면 많은 게 그렇게 좋아요?
아니, 그- 그렇게 좋은 거보다도 밥맛이 없을 때는 그게 그저 하나 툭 터뜨려서 그저 그 저 전자레인지에 데펴가지고 먹는 게 그 먹고 그저 밥 한 술 턱 넣어서 같이 그저 버무려 먹으면 한 끼 그저 뚝 뚝딱하긴 좋아.
네. 네. 뚝딱이에요?
어.
아니 근데 아빠는 좀 입맛이 까다로운 편에 속하시는데 그 신라면 국물이나 이- 이런 라면 국물들이 입에 잘 맞으시나요?
맞 맞아 그저 그런 대로 그저 그 난 또 그 국수를 좋아 저 좀 먹잖아. 그러니까 그 그저 국 그 라면 국수를 먹는 맛에 먹는 거지 뭐.
네. 어, 아니 근데 어느 날 엄마가 그러는데 라면을 뭐 너무 좋아하신 나머지인지 뭔 잘못인지는 모르겠지만 라면을 한 세 봉지를 삶아 드셨다고요?
음. 아니 나 원래 라면 하나 먹으면 배 안 차. 먹은 거 같잖아. 근데 두 개를 부스러뜨려서 옆구슬이 그 계란 한 더 알 깨서 엮고 그래가지고 같이 끓 어 그렇게 먹지.
네. 이야, 맛있겠다. 아, 라면 삶는 비법이 있으신가요?
음. 그래서 뭐 물 펄펄펄펄 끓는 데로 두 개를 동시에 그저 다 라면 봉지째 봉지에서 이렇게 부스러뜨려.
응. 어.
부스러 네 번 이렇게 뚝뚝 부스려 가지고 그래가지고 잡아입고 거기라고 저 만내기 거기 보면 고춧가루 같은 거 있잖아.
응, 오.
예.
네네네, 소스 들어가 있죠.
어 그거 꺼내서 하, 두 개를 하지만 하나를 풀어요.
네. 아, 짜지 않게.
어 그래가지고 그저 이래 해서 좀 남들은 좀 깎아단 정도로 이렇게 먹기가 좋다는데 나는 좀 조금 불어난 상태가 좋아.
네. 네. 아, 좀 불려진 거.
음, 음,
어, 라면은 불른다고 제때 먹어야 된다고 그러는데 아빠는 또 반대시네요.
음, 음. 그, 그렇게 먹, 먹다가, 그 어떤 데 보면 먹다가 배불러 못 먹잖아.
네. 네.
그럼 그게 그 물이 다 없어지고 굳어져서 이렇게 탁 돼 있어.
어머.
절반은. 어,
어, 야, 근데 라면이 좀 우리나라에 좀 굉장히 많거든요. 뭐 삼양라면, 뭐 감자, 뭐 무슨 라면, 뭐 너무 많아서 뭐 왕뚜껑, 김치라면, 뭐 새우, 뭐, 뭐 이게 다 많은데 뭐 무슨 라면을 제일 좋아하시나요?
음, 음. 그건 뭐야? 그건 그저 뻘건 비닐 주머니라 이렇게 요만하게 여는 거 있잖니. 그거밖에 난 어, 그, 그거밖에 없어.
어, 신라면? 이, 이, 이렇게 이렇게 써져 있는 거?
아, 아, 그밖에 안 먹어.
네, 까만 글자로. 어, 신라면은 좀 매콤하거든요.
음, 그거만 먹어.
어, 다른 뭐 삼양라면이나 아, 별로 안성탕면 아니에요?
아이, 그거만 먹어.
어, <laughs> 확실하게 신라면만.
거기다가 저, 저 처음에 이렇게 하- 끓일 때에 맹물에라 이렇게 그 끓이잖아.
네.
끓이면 김치 조금 그 먹다 남은 김치들 있지.
음. 네.
그런 거 이렇게 잡아서 푹 끓인 다음에 돼지고기를 한 몇 접 이렇게 툭툭툭 썰어서 엮고 같이 끓인단 말이야.
네. 네. 음.
그래서 다 끓은 다음에 라면을 잡아야 있는 거야.
오, 돼지고기도 넣고 끓이다가.
어.
이야, 그러니까 이제 라면을 하도 좀 많이 삶아서 드시다 보니까 이제 요령도 생기셨네요.
아, 원래 그렇게 먹지 뭐. 음.
어, 뭐 어떤 사람은 펄펄펄펄 끓을 때 그 파 뭐 무슨 마늘 이런 게 말린 거 있잖아요.
음.
그걸 먼저 넣어서 좀 더 끓이다가 면 넣고 또 끓이다가 소스를 넣어서 그 다음에 뭐 면발을 쫄깃쫄깃하게 하기 위해서 면발을 둘어갖고 공기랑 접촉을 시킨대요.
네.
그래서 몇 번을 둘어갖고 이렇게 흔들어서 찬 공기에다 식혀서 다시 빠뜨리고 이걸 반복한다는 거예요.
아니, 그, 저, 라면에 이렇게 내가 끓여 먹는 방법을 보니, 뭐 그거에서 진리를 찾은 게, 어, 그 라면이 이렇게 부스러서 연 다음에, 그 다음에 그 고춧가루 같은 거, 그거 맛내는 거 있잖아.
진리를. <laughs> 네.
그거 절에 같이 쏟아 해가지고, 그거 확, 그래 타면, 그게 김, 국수로 우려낼 때게, 그 같이 삶아질 때게, 그 속에 다 배게 들어가.
네. 어.
내, 어, 그래서 먹으면 음, 제맛이 드는 거지.
어.
어.
음. 아, 그다음에 계란은 언제 빠뜨려 넣나요?
마지막에 어전 데리고 나고 저리 가스불 끄고 저리 할 때에 끄면서 저리 계란 툭툭 하면 안에는 물이 확 끓으니까 그 열에 의해서 계란이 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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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면은 아빠는 계란요 안에 노란자위를 터트리는 편인가요? 아니면 그대로 있게 놔두는 편인가요?
아니 계란을 쏙 탁 터뜨려 엮고 숟갈로 와 국수와 같이 젖어놔.
네. 아, 다 푸는구나.
어.
아, 그 원래 계란을 탁 까가지고 그대로 그 모양이 싹 깔아앉아서 그 겉에를 싹 익혀놓는 그 반숙 계란이 아니라, 아, 다 풀어버리시네.
음. 아 그럼 어. 음.
아, 또, 네, 그 국물이 그냥 다 풀려 나오겠네요.
계란이 있는 것 같지 않지 뭐. 음.
어, 대부분 이제 라면 국물이 건강에 안 좋다.
음.
그래서 그 웬만하면 국수만 건져 먹고 국물은 버리라 하는데 아빠는 국물은 절대 버리는 일은 없겠네요.
안 버리지. 버릴, 버릴 것도 없다.
<laughs> 왜요?
국수에 다, 다 스며들어가지고 없어.
<laughs> 밧줄만 해진 그 라면을 <laughs> 아니 그렇게 풀어지게 드시는 이유가 있어요?
아, 밭, 어, 그럼 완전 푹 풀어질 때까지. 응. 아이, 그러니까, 그저 뭐, 어, 그렇게 그저 씻기가 좋더라고.
그게 좋아요? 어머, 신기하다.
응.
나는 라면 풀어지면 진짜 맛없던데.
난 그 꼿꼿해서 그 들어가는 게 싫더라고.
아, 오히려 뭐 또 그렇게 하면 위에는 부담이 덜 갈 것 같기는 한데, 오늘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북한 아빠가 한국에 오셔가지고 이 또 라면 사랑에 이렇게 푹 빠진 걸 보면서 또 뭘 느끼실지 모르겠네요. 어, 저희 아빠가 하나원에 계실 때는 맥심 그 믹스커피에 빠지셔가지고 그걸 그렇게 한 컵, 한 컵에다가 막 다섯 개를 풀어가지고 죽처럼 된 걸 이렇게 또 드셨다는데, 어, 지금은 또 우리 아빠 라면 끓이는 이 방법에 자기만의 레시피가 있을 정도로 아주 한국 라면에 푹 빠져서 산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. 여러분들은 라면 끓이실 때 어떤 방법으로 끓이시나요? 좋은 방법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십시오. 저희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